조직 스토킹의 실체, 언론의 침묵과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언론의 침묵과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조직 스토킹이란 말 여러분도 들어보셨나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 그것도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스템적인 괴롭힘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런 기괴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정말 믿기 힘든 일이죠. 하지만 오늘은 거기에 함께하는 가해자들의 어처구니없는 행동을 조롱하며 이들이 얼마나 찌질한 존재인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어느 날 제가 아니겠죠? 이 가해자들 중 몇몇은 저를 그렇게 지켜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 숨어서 속삭이듯이 말이죠. 왜 저렇게 걷지? 내가 뭐라고? 하면서 근처에서 큰 소리로 떠드는 그들의 태도는 정말 우스꽝스럽습니다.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저를 보고 사랑해 를 외치며 도망가는 모습은 마치 소설 속 코미디 장면 같습니다. 이들은 마치 연애 편지를 적는 것처럼 특별한 우리 관계를 주장하는 듯 비겁하게 숨은 그들의 행동에서 오히려 애처로움이 묻어납니다. 정말 기이한 고민이죠. 그들에겐 뭔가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